이제 얘가 전압이 얼만지 DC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12.84야. 그럼 아, 12V가 나오잖아. 근데 이게 11V가 나와. 근데 이제 우리 충전기로 따지면 얘가 100% 차징이 됐는지 뭐 10% 차징이 됐는지 1% 차징이 됐는지 몰라. 얘는 그냥 그 1%일 때도 12V가 나오니까. 그러면 확인을 하려면 얘로 이제 배터리가 얼마나 차징이 돼 있는지 확인할 거야. 빨간색은 플러스, 검은색은 마이너스. 먼저 빨간색 먼저 하고 검은색 하면 불이 들어올 거야. 그래서 배터리 테스트 엔터를 누르면 얘가 12V니까 12V. 그리고 우리 얘 CCA는 잘 모르겠어. 근데 20HR 하면 되더라. 여기 20HR 돼 있으니까. 그리고 100AH. 그래서 100AH. 그러면 지금 보면 44%야. 그러니까 얘는 전압이 지금 12V가 나오지만 우리 휴대폰으로 말하면 배터리가 44%밖에 없는 거야. 그럼 이제 충전을 해야 되잖아. 그럼 얘 뗄 때는 아까는 붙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, 뗄 때는 마이너스 플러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얘가 12V 배터리잖아. 그러면 여기 극판이 6개가 들어가 있어. 6개. 그래서 극판 하나당 2V거든. 그래서 극판이 6개인데 여기 보면 우리 이제 뭐 배터리마다 다른데 정상일 때는 검은색, 그 상태가 불량할 때는 흰색이야. 그래서 여기 보고 이제 상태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볼 수가 있어. 근데 이게 어쩔 때는 막 90 몇 프로 잘 나와. 근데 여기 막 흰색이 뜰 때가 있어. 그 말은 5개, 요 하나 인디케이터는 극판 하나만 볼 수 있는 거야. 요 극판만 안 좋은 거고 다른 극판들은 다 좋다는 거야. 90 몇 프로는. 그때는 이제 조금 이렇게 흔들어줘도 되고, 뭐 만약에 너무 이게 이 극판 하나만 안 좋다 그러면 쓰다가 이제 바꾸면 돼. 이제 아까 44%니까 충전을 할 거거든. 충전하려고 하면 요 배터리 충전기 전원은 나중에 오프돼 있고 오프돼 있고 우리는 지금 12V 해야 될 거고 똑같아. 붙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차단기 올리고 전원 올리고 12V. 그래서 충전을 시켜. 충전을 다 시키고 뭐 1시간 2시간 있다 보면 이제 충전이 다 됐겠지. 다 된 것 같으면 다시 차단기 내리고 파워 끄고 빼고 빼고 그 다음에 다시 요 배터리 테스트기 해가지고 몇 퍼센트 나오는지 뭐 한 90%, 80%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괜찮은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배터리 전압 재는 거, 그리고 배터리 이제 용량 재는 거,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적으면 이제 배터리 충전하는 방법, 이렇게 세 가지 알아봤어.